극동방송에서는 방송 선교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갈 역량 있고 신실한 신입 직원을 모집합니다.
모집 분야는 아나운서 겸 PD, 영상, 방송기술, 사운드 엔지니어, 양육 홍보, 총무행정 분야이며 모집 지역은 서울, 광주, 대구, 부산, 울산, 전남 동부, 전북, 영동, 창원, 포항 등 총 10곳입니다.
건전한 교회에 출석하는 신실한 세례교인이라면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.
원서 접수는 12월 4일 금요일부터 18일 금요일 오후 5시까지며 온라인으로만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극동방송 채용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
극동방송에서 방송 선교사로 복음 통일 시대의 비전을 함께 이뤄갈 인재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.